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게 잘 쉬셨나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와 평강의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찬송가 사백이십칠 장 마음 가난한 사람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마음 가난한 사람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늘 애통하는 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으리라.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 땅이 기업이 될 것이요 의 사모하는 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로다.
긍휼히 여기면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으리라. 맘 청결한 사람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볼 것이라.
화평케 하는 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 아들이요. 핍박을 받는 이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주 위에 욕보면 복이 있나니 하늘의 큰 상을 받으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광 영원히 돌리세. 할렐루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 인생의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에 말씀의 비밀을 깨달아 알게 해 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영혼과 삶에 진리의 빛, 은혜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의 말씀 묵상 본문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이십사 장 일 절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조금 길지만 전체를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의 많음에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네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십삼 절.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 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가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그의 진노를 그에게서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랴. 아멘. 이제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잠언의 말씀은 대부분을 지혜의 왕인 솔로몬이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속한 잠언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장 삼십사 절까지는 기록자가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익명의 지혜자들의 교훈입니다. 이 부분에는 솔로몬의 두 번째 잠언 모음집처럼 총 삼십육 개의 지혜자의 교훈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실제 생활 가운데 부딪힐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지혜로운 자들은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교훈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인본주의적인 사람 중심적인 처세, 처세 방법이 범람하고 판을 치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지혜롭게 살 것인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지혜를 생활 가운데 실천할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음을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묵상 본문인 잠언 이십사 장의 말씀도 각각의 구절마다 악인에 대해서, 압제에 대해서 분노, 보증, 절제, 재산, 훈계, 효, 술 취함, 또 하나님의 경외 등 다양한 내용을 가지고 삶의 현실에서 지혜의 삶을 살아가야 함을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결국은 악인은 멸망하고 의인이 형통한 것을 가르치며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인생의 진리이며 결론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계십니까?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악인은 심판하시지만 악인의 무너짐과 아픔은 기뻐하지 않으시는 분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와 더불어 사귀지 말라. 대저 그들의 재앙은 속히 임하리니 그 둘의 멸망을 누가 알랴. 여러분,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아름다운 인생의 미래를 찾을 수 없고 보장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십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악인의 등불을 끄시기 때문이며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행악자와 반역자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악인과 행악자를 분명히 심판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분별하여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하지 말고 사귀어서도 안 됩니다. 또한 성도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지만 죄인을 향해서는 항상 마음을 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시지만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는 언제든지 받아주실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죄와 악은 심판하시지만은 죄인의 아픔에 대해서는 긍휼히 여기시며 돌아오기를 언제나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있는 아픈 자는, 고난 중에 있는 자는 우리가 함께 돌아보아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십일 절과 십칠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십칠 절. 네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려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그렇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나의 원수나 행악자가 심판을 받아 아픔과 고통을 당할 때, 넘어지고 엎드려졌을 때 에이 잘됐다, 에이 통쾌하다 라고 즐거워하거나 기뻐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그들을 일으켜서 구원하려, 즉 세워주려고 노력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긍휼에 풍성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 모두도 넘어질 수 있는 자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죄악, 행악을 심판하시지만은 악인의 아픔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이런 마음을 우리는 성도는 잊지 말고, 심판은 하나님이 하시지만은 고난 당하는 자가 있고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이 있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긍휼을 베풀고 도움의 손길을 펼 수 있는 성숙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오늘 말씀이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오늘도 두 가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참된 성도, 참된 제자는 악인의 형통함과 부자됨을 부러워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 먼저 읽습니다. 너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팔 절 구 절입니다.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아멘. 그렇다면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자신의 성공과 출세를 위해서 거짓과 불의를 서슴지 않는 자들이 잘 되는 것을 부러워하거나 그들을 향해서 마치 내가 심판자인 것처럼 너무 분노하거나 또한 그들이 부러워서 그들의 혜택을 누리려고 사기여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것들을 얻기 위해서 거짓과 불의와 폭력적인 행동과 자비한 말을 서슴지 않기 때문입니다. 악인은 그들만의 출세 형통함을 위해서 마음에 악한 것을 품을 뿐만 아니라 타인에게 불의를 행하는 사악한 자들입니다. 그들의 생각은 온통 죄인 미련한 자들입니다. 악인들도 얼마간은 잘 됩니다. 형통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께서 악인의 삶을 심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인의 삶은 장래가 없고 그 등불은 꺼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성도는 불의로 형통한 악인을 부러워하거나 친구로 사귀려, 사귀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분별하며 살아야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복과 형통을 사모하며 부러워하며 그 길을 쫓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과 지혜를 따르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부요케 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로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성도, 참된 제자는 참 지혜를 소유하고 그 지혜의 선물을 누릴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삼 절에서 오 절 말씀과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삼 절입니다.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십삼 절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이것이 네 입에 다니라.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오 절 말씀과 십사 절 말씀은 또 요절의 말씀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십사 절 지혜가 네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성도 여러분, 성도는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살아가려고 더욱 노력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방금 봉독한 말씀의 기록과 같이 집과 방은 비유적인 말씀인데 우리가 살아가는 집과 방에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것들로 채워지기를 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가지고 살아가면 우리의 인생의 집과 방에 각종 하나님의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참된 지혜를 소유하면 강한 자가 되고 진정한 힘을 가지고 견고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참 지혜를 먹고 소유한 자들은 송이꿀을 먹을 때 달콤한 것처럼 인생의 달콤함도 얻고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지혜로 인해서 인생의 소망이 끊이지 않게 되고 살아가는 하루하루 삶에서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삶을 달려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강한 자는 이런 지혜를 소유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성패도 신앙의 성패도 하나님의 뜻을 아는 참 지혜를 소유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회는 경쟁사회요 전쟁터와 같은 세상입니다. 악에게 지지 않고 살 수 있는 비결은 바로 이 참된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하는 삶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인 말씀에 마음과 생각을 두고 우리의 발과 우리의 손은 더욱더 진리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되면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오늘 하루도 강한 자로, 견고한 자로, 하나님의 은혜에 부유한 자로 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런 복된 성도, 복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진정한 사랑이 필요한 저희에게 찾아오셔서 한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미련한 저희에게 말씀을 주셔서 인생의 참 지혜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어진 생명의 한날을 미련하고 어리석게 사는 것이 아니라 지혜를 소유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않는 마음을 주시고 행악을, 행악을 꾀하지 않게 해 주시고 비록 원수라 할지라도 어려움을 당하면 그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도와줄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 주옵소서. 악인과 의인, 강자와 약자가 함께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강하고 견고한 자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충만케 역사하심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죄와 악은 멀리하고 악인의 고난은 긍휼히 여기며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가지고 세상에 지지 않는 강한 자로 하나님의 은혜와 복엔 풍성한 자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아침 경건의 시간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믿음으로 오 분 이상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오늘 주신 말씀처럼 악인과 의인, 강자와 약자가는, 약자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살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선물인 기쁨과 소망이 가득한 오늘을 살게 인도해 주옵소서. 두 번째는 우리 영락교회와 성도님들을 지켜주옵소서. 평온한 일상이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경주 잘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로는 나와 가족과 자녀들이 믿음의 표대를 가지고 예수님이 기뻐하는 삶을 잘 살게 인도해 주옵소서. 또한 나와 우리의 중보기도가 필요한 부모, 형제, 또 전도 대상자와 선교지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와 모든 기도의 대상자들의 삶에 풍성한 위로와 풍성한 소망의 삶을 오늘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합심해서 우리 함께 오 분 이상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